수년 전에 부동산 사업을 통해서 돈을 크게 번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그만 40대 후반인데 간암 말기가 된 거예요. 고칠 수 없는 병이 된 겁니다. 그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돈이 의를 지키지 않는다. 그런 말을 했어요. 돈이 의를 지키지 않는다. 그걸 깨달았다는 거예요. 자기는 돈을 벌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다가 병이 들었어요. 그러면 자기가 병 들었으면 돈이 좀 고쳐야 되는데 돈으로 병을 고칠 수 없는 지경에 이른 거예요. 아무리 돈을 줘도요, 자기 병을 고칠 수 없으니 얼마나 기가 막히겠습니까? 수백억 대의 돈을 벌어서 그 돈을 쓰지 못하고 이제는 말기가 되어서 죽어갈 수밖에 없는 자기 자신을 볼 때는 너무나 기가 막힌 거예요. 희망이 없는 거예요. 그렇게 벌은 돈 다 누가 쓰겠습니까? 그래서 마지막으로 그가 또 한 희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어느 유명한 목사님이 능력 있는데 그분한테 기도받으면 좋겠다, 나을 수 있다, 그런 희망을 가지고 그분을 모시게 되었습니다. 그분이 목사님이 설교하기 전에 말씀을 약간, 기도하기 전에 말씀을 약간 증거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믿음으로 치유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까지 참 좋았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이렇게 말하고, 목사님, 제가 병 나면요 100억 헌금할게요. 그리고 헌금 그 말하는 거예요. 그 말을 들은 목사님이 충격을 받은 거예요. 기도를 하는 둥 마는 둥 그냥 가고 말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내가 병 나면 하나님 영광 위해 살겠습니다. 이게 믿음의 말 아니에요? 하나님, 내가 병 나면 이 재물도 주의 영광 위해서 쓰며 살아가겠습니다. 이런 말이 이게 믿음이죠. 그런데 100억 헌금하겠다. 그 말은 뭐예요? 하나님의 능력을 돈으로 사겠다는 거예요. 자, 100억 헌금했어요. 나머지 또 수백억 있어요. 수백억 가지고 그냥 자기 편하게 또 살아가겠다는 거예요. 의미가 없는 거예요. 이분은 진정한 믿음의 고백이 된 것이 아니에요. 아직도 재물이 신이고 재물 없이는 살 수 없고 그 보던 재물, 버는 재물, 재물을 쓰다 살겠다는 욕망으로 차 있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발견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라고 하는 그런 제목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에게는 이 재물이 필요하죠. 특별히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구원받을 때에 큰 재물을 가지고 나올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고 그 약속대로 이루어졌습니다. 13절 말씀에 가서 보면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너는 반드시 알라. 그러면서 14절 말씀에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 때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가지고 나올 것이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죠. 큰 재물을 가지고 나올 것이다. 아브라함에게 언약한 거예요. 언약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큰 재물을 가지고 나오게 될 것이다.
400년 동안 노예 생활하던 백성이 큰 재물을 가지고 나올 것이다. 그 말씀대로 그들 큰 재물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애굽에서 노예 생활에 구원받을 때에 구원으로만 끝난 것이 아니라 가난뱅이로 노예 생활은 뭐가 있겠습니까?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 노예처럼 비참하게 살아가는 백성이 아니라 구원받은 백성이 나름대로 풍요롭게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는 그런 복을 허락해 주었습니다. 문제는요, 그들이 나올 때 빈손 들고 나오지 않았거든요. 여러분들 영화 봤듯이 말이죠. 우양의 짐승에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끌고 나오고요. 나올 때 그 이스라엘 그 히브리 애굽에 있는 백성들이 이 히브리인들에게 막 금은보화를 다 주는 거예요. 빨리 나가라는 거예요. 10가지 재앙 받으면서요. 겁이 나니까 막 그냥 집에 있는 금은보화 다 빨리 나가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우양의 떼를 어마어마하게 거느리고요, 금은보화를 막 가득히 쌓아놨습니다. 그렇게 가지고 애굽에 있는 금은보화를 다 가지고 나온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죠. 너희들 애굽에서 400년 동안 노예로 고생했으니까 그 보상을 받으라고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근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자, 구원받은 백성들이 이제는 생전 가져보지 못한 큰 재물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재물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는 재물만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재물을 바라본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대로 애굽에서 구원받은 것을 바라보지 않고 이 재물을 가지고 내가 어떻게 잘 살아갈까 그것만 바라보는 거예요. 이 재물은 언약의 선물로 주어진 것인데, 언약의 결과로 주어진 것인데, 언약은 생각하지 않고 물질만 생각하는 그런 사람이 되고 말았다 하는 것입니다. 언약이 머무는 교회라는 그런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 보면은 하나님은 구원받은 자들에게 언약을 주시고 언약을 이루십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시선은 내게 언약을 주시고 그 언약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시선을 따라가야 합니다. 늘 예배드리며 말씀을 받는 것도 하나님의 시선을 확인하고 그곳에 내 시선을 따라가야 됩니다. 그렇게 말했어요. 구원받은 성도는 하나님은 언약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에요. 그 언약을 이루시는 하나님에게 시선을 두고 살아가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구원받은 백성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원받았으면 들고 그들의 시선이 하나님께 있지 않고 언약에 있지 않고 어디 있는 거예요? 물질에게 시선이 가 있는 거예요. 물질에게만. 그렇게 살고 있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정말 예수 믿고 구원받은 성도가 되었습니다. 내 시선이 어디 있느냐가 참 중요해요. 정말 구원받은 말씀대로 언약대로 우리 구원하신 하나님에게 내 시선이 있고 그 시선을 하나님의 시선과 따라서 시선이 마주치고 있느냐. 하나님과 나의 시선이 마주치면 그건 거긴 감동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시선이 어디 있다고요? 하나님이 구원받는 백성에게 큰 재물을 줬는데 그 재물에게만 시선이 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 마주칠 일이 없어. 재물만 바라보니까 시선이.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이고 오늘 우리의 모습이 되어가고 있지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알라. 반드시 알라는 거예요. 언약을 알라는 거예요. 언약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알고 그분에게 시선을 두고 시선을 맞추시며 살아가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언약을 하시고 언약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오늘 본문 아브람에게 두 가지 언약을 줍니다. 하나는 네 자손이 하늘의 별처럼 번성할 것이다 하는 것과 이 땅 가나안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겠다 하는 거예요. 그 당시 아브라함은 자식이 없었거든요. 아들도 하나도 없었어요. 그런데 자식을 낳고 하늘의 별처럼 될 것이다. 하나 언약이에요. 언약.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지금 가나안 땅에 살고 있거든요. 땅 한 평도 없어요. 내 땅은 하나도 없어요. 근데 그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겠다는 거예요. 이게 또 언약이에요. 그 언약을 믿을 수 있습니까? 근데 그 언약을 믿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언약의 증표로 횃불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 횃불 언약이 17절 말씀이에요. 해가 져서 어두울 때 연기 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개 사이로 지나가더라. 타는 횃불, 빡 불타오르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가더라. 하나님의 임재 상징이에요. 본래 고대에서는 서로 언약을 맺을 때는 이렇게 짐승을 잡았어요. 짐승을 딱 잘랐어요. 그리고 당사자, 서로 약속을 맺는 당사자가 둘이 똑같이 고기 사이를 지나가요. 지나간 이유는 뭐예요? 약속을 어기면 이 짐승처럼 약속을 어긴 사람은 죽는다는 거예요. 그럼 약속을 반드시 지켜야죠. 약속 어기면 어긴 사람이 죽는 거예요. 좀 목숨을 걸고 생명을 걸고 약속한 것이 고대 약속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쪼갠 고기 사이에 누구만 지나갔어요? 타는 횃불만 지나갔어요. 아브라함은 지나가지 않은 거예요. 왜? 아브라함은요 언약을 어길 수 있어요. 인간은 인간을 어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사망인 거예요. 그럼 하나님만 지나간 거예요. 지금 하나님만. 불타는 횃불만 지나간 거예요. 하나님만 지나갔다는 말씀이 뭐예요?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이룬다. 언약을 지킨다. 우리 인간이 언약을 믿지 못해도 하나님은 그 언약을 이루신다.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어떻게 이루실 것인가 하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자세히 지금 설명해 주고 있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그 언약을 이루기 위해서 너의 후손을 이제는 애굽 땅에 보내겠다. 애굽 땅으로 보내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이 이제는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고 야곱의 12아들이 있고 12아들 가운데 요셉이 노예로 팔리는 거예요. 그래서 노예로 팔려서 애굽의 총리가 된 거예요. 여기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 거예요. 자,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그가 나라를 다스릴 때에 그의 가족 야곱의 70인 가족을요 애굽의 고센 땅으로 다 이주해요. 왜? 그 당시에 전체적으로 다 기근 들어서요 가나안 땅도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양식을 구할 수 없는 거예요. 요셉이 이미 양식을 다 준비해놨잖아요. 7년 동안 다 요셉이 통치 아래에서 많은 사람들이 양식을 구하고 생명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시대에 그들을 고센 땅으로, 애굽 고센 땅으로 불러들였어요.
왕의 허락을 받고 고센 땅에 거주한 거예요. 가장 좋은 땅. 이 고센 땅은 나일 삼각지예요. 제가 성지순례 갔을 때 한번 그 지역 갔었거든요. 나일강이 있는 나일 삼각지이기 때문에 가장 풍요로운 땅이에요. 애굽의 농산물의 80% 이상이 다 거기서 나온 거예요. 얼마나 좋은 땅인지 몰라요. 근데 그곳으로 이주시켰어요. 왜 이주시켰을까요? 가나안 땅에 살면요, 그 후손이 번성할 수가 없어. 왜? 가나안 일곱 족속이 매일만 침략하니까 언제 애기를 낳아? 전쟁터에서 사람 막 다 죽고 말이죠. 애굽으로 가니까 애굽은 그 당시 최대 강대국이에요. 애굽을 건드릴 나라가 아무도 없는 거예요. 애굽이 딱 보호하고 있는 거예요. 고센 땅에 아무도 침략하지 못해. 거기서 애기를 막 낳아. 애기를 막 생육과 번성해. 가장 좋은 땅이야. 가장 좋은 땅에 가장 잘 먹어. 우양에도 풍성하고 곡식도 풍성해요. 그러니까 자식을 잘 낳아. 막 히브리인들은 막 생육하고 번성 막 번성하는 거예요. 이 복을 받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번성케 하고 복을 주었는데 출애굽기 1장 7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그렇게 기록하고 있거든요. 70인 가정이 이주했는데요, 나중에는 약 300만 명의 인구로 번성하게 되는 거예요. 얼마나 번성인가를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이게 뭐예요? 언약의 성취예요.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기 위해서 애굽으로 보내셨다. 그리고 그 언약이 언약대로 성취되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육과 번성해서 하늘의 별처럼 큰 민족을 이루게 되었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의 언약이 이제 이뤘으면 이제 그 가나안, 거기서 나와서 가나안 땅으로 가야 되잖아요. 약속의 땅을 차지해야 되잖아요. 이것도 언약 아니겠습니까? 그런데요, 약속의 땅에 가려고 하지 않아요. 왜요? 너무나 좋은 땅에 살고 있어. 그 당시에 최고로 좋은 땅이야. 최고로 좋은 지역이야. 막 우양의 때가 풍성해. 예? 막 생육하고 번성해. 이제 거기가 제2의 고향이 되었어. 떠나서 약속의 땅으로 가라. 가나안 땅으로 가라. 아무도 가려고 안 그래. 왜? 여기가 좋으니까. 다 뭐 모든 거 다 쌓아놨는데 어떻게 떠날 수 있겠습니까? 떠날 마음도 없고 떠날 생각도 없고요. 하나님의 언약도 기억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13절 말씀에 네 자손이 이방인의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을 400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힐, 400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힐 것이다. 요셉이 죽고요, 그의 형제들도 죽었어요. 그리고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이 나타났어요. 번성한 이스라엘 백성을 보고요, 괴롭히기 시작하는 거예요. 구고성을 짓기 위해서 이놈들 그냥 두면 우리보다 더 강한 민족이겠다. 우리가 위협을 느끼는 거예요. 구고성을 짓자 해서 중노동을 시키는 거예요. 무거운 짐을 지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애기 나지 못하게, 번성하지 못하게. 그래도 번성하니까 산파들이 할 때는요, 남자애는 죽이라는 거예요.
그래도 번성하니까 나중에 남자아이 나면 나일강에 다 던져버리는 강제로 말이죠. 몰살 정책을 인구 남자아이 산에 몰살 정책을 치는 거예요. 그래서 번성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애굽에서 노예가 되어서 말로 할 수 없는 비참한 괴로움을 당하는 거예요. 괴로움을 당하니까 더 이상 견딜 수 없는 거예요. 아기들 죽지, 애기들 다 죽여버리지. 뭐 살 수가 있어야죠. 하나님께 부르짖는 거, 하나님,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살 수가 없습니다. 이제 힘들어서 괴로워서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그 부르짖음이 하나님께 상달된 거예요. 하나님은 언약이, 이때가 이제 언약일 때 언약을 기억하신 거예요. 언약을 기억하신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으로 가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강제로 애굽을 징벌해서 9열 가지 재앙을 일으켜서 징벌해서 그들로 하여금 이 애굽 땅에서 나오게 해 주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나올 때 그냥 나오지 않고 말씀대로 큰 재물을 이끌고 나왔어요. 수많은 금은 보화 우양의 떼를 거느리고 나왔습니다. 이것이 바로 언약이에요. 언약대로 하나님은 해방시키시고 번성케 하시고 또 보너스로 언약대로 큰 재물까지 주어서 그들 애굽에서 나와서 이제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나중에 약속의 땅도 차지하는 이스라엘 민족이 되었다. 언약의 복을 다 받은 이스라엘 백성이 된 줄로 믿습니다. 문제는 애굽에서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이 버릴 것이 있어요. 그것은요, 큰 재물을 끌고 나왔잖아요. 그 재물이 내 소유라고 하는 의식을 버려야 되는 거예요. 내 소유. 이걸 버리지 못한 거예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서 섬길 수 없다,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으로 지금 구원받고 애굽에 나왔어요. 또 하나님께서 큰 재물까지 주었습니다. 그런데 큰 재물이 누구 것이라고요? 큰 재물은 하나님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것이라는 믿음을 가져야 되는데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이 주었다는 생각을 전혀 하지 못하는 거예요. 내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그 재물 때문에, 내 소유라는 그 의식 때문에 그들이 타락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우상이 뭐예요? 우상은요, 내가 만든 것, 나를 위해서 만든 것이 다 우상이라고요. 그들이 자기 자신을 위해서, 자기의 복을 위해서 우상을 만든다고요. 금덩이 가지고 금송아지를 만들어요. 금덩이 많으니까요. 그리고 그 금덩이 가지고 우상을 만들고요. 그들이 거기서 춤을 출 때 다 이 귀걸이, 금걸이가 그냥 번쩍번쩍 하는 거예요. 금이 그렇게 많은 거예요. 양떼가 많으니까 막 양떼를 다 가져와서 먹고 마시고 즐기자. 타락한 생활하는 거예요. 큰 재물이 그들에게 우상이 되어지고 그 재물 때문에 타락하게 되어진 거예요. 그들의 관심은 하나님께 있고 언약에 있는 것이 아니라 물질만 바라본 거예요. 내 소유다, 내 마음대로 쓴다. 이것이 그들에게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구원받은 성도들이 가질 생각이 있습니다. 아, 재물은 하나님이 구원받은 성도에게 구원을 주시면서 큰 재물을 주셨다. 이 믿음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내 것이라는 생각을 우리는 버려야 돼요. 이거 내 것이니까 내 마음대로 쓰고 나를 위해 쓰고 내 즐거움을 쓰고 나 자신만을 위해 쓰고 나 자신을 위해서 우상을 만들고 내게 복을 위해서 살고 이렇게 살아가는 생각을 버려야 된다는 겁니다. 이거 버리지 아니하면 그 물질 때문에 타락하게 되는 거예요. 그 물질 때문에 범죄하게 되는 거예요. 그 물질 때문에 약속된 복을 다 놓치게 되고 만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져야 할 것은 내 소유란 것을 우리가 의식을 버리고요. 그 다음에 언약을 붙잡고 살아야 돼요. 아, 우리 언약의 백성이다. 물질보다 언약이 우선이다. 이 의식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반드시 알라, 너는 반드시 알라, 그 말씀에서 뭘 언약을 알라는 거예요. 내가 자손이 번성하는 것도 하나님의 언약으로 이루어진 것이고, 내가 약속의 땅을 차지하는 것도 언약으로 이루어진 것이고, 큰 재물을 가지고 나온 것도 하나님의 언약으로 이루신 선물이다. 이걸 알라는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은 그걸 알았어요. 근데 이 아브라함의 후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걸 모르는 거예요. 언약을 모르는 거예요. 언약으로 구원받고 언약으로 큰 재물을 갖게 됐고 언약으로 약속의 땅에 축복을 받은 것을 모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구원받은 것은 재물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우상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물질 가지고 하나님을 더 섬기고, 그 물질을 자기 자신만 위해서 먹고 마시고 쓰는 데 아니라 나중에는 성막을 지을 때 그 재물 들여서 성막을 짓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 지을 때 보면요, 성막 하면 금문 보배가 번쩍번쩍입니다. 그때 쓰기 때문에. 그래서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살아가면 그 언약의 복을 받을 뿐만 아니라 구원의 복을 받을 뿐만 아니라 그 언약대로 큰 물질의 복도 받고 그 물질을 가지고 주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취할 것이 무엇인가를 기억해야 돼요. 우리는 물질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이에요. 언약을 붙잡고 살아가는 거예요. 언약을 붙잡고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광야 인생을 어떻게 했습니까? 그들과 함께 한 거예요. 구름 기둥 불 기둥 인도하신 거예요. 광야에 먹을 것이 뭐가 있겠습니까? 아무것도 없는데 그들에게 물을 주고요, 먹을 것 마실 것을 주고요, 그들 따뜻하게 하고 춥지 않게 보호하고요, 그늘지게 하고요. 그래서 그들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서 약속의 복까지도 받아 누리게 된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서 9장 15절 말씀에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그는 예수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구약의 언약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주신 언약이 언약이에요. 이스라엘 백성 주신 언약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첫 언약의 중보자로 이 땅에 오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구약의 아브라함의 족속만 그 약속의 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 믿는 모든 성도들은 새 언약의 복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새 언약의 복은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와 사망에서 구원받은 복이 새 언약의 복이 아니겠어요? 우리의 죄를 다 속량해 주신 것이 그 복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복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기업으로 받는 것이 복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부활신앙 가지고 죽어도 부활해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함께하는 것이 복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약속하신 대로 우리는 영원한 천국을 받아 누리는 것이 바로 이 복이 아니겠습니까? 이 복을 받아 누리는 삶이 언약의 백성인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언약이 머무는 교회, 그 책에 다시 이런 글이 있어요. 코로나 시대의 이후의 삶은 너무 많이 힘들다. 개인도 힘들고 교회도 힘들고 사업도 힘들고 가정도 너무너무 어렵고 힘들다. 힘들수록 힘들수록 현실을 따라가기보다, 힘들수록 물질을 따라가기보다 말씀을 따라가야 한다. 절대 주권자 하나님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도 아니하시고 지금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말씀을 주시고 언약을 이루어 주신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안에 있는 언약의 백성은 절대로 망하지 않는다. 할렐루야. 언약의 백성은 망하지 않습니다. 언약의 백성은 언약을 이루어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언약대로 구원받은 백성되었고 우리에게 물질을 가지십니다. 우리의 시선이 어디 있습니까? 물질에 있습니까? 물질을 더 의지합니까? 물질을 우상화합니까? 우리 시선을 하나님께 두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바라보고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알고 지킬 때에 큰 재물을 이끌고 나가는 삶이 될 수가